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멘토 이영욱의 경매투자 스파르타반과 서울 수도권 우리 실전 경매 임장 투어 진행하고 있는 이영욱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그 이영욱의 지역분석 부동산 여행 시간에 우리 광명시의 하안동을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광명시 여러분 많이 아시죠? 그렇죠? 우리 서울이 전체가 다 이제 뭐 빨간색으로 <laughs> 물이 들었고 이십오 개 구에서 어 서울에 지금 약 천만 명이 살짝 안 되는 인구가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상 경기도하고 인천은 서울과 아주 가깝지만 우리가 어 상대적으로 좀 모르는 지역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광명이나 하남이나 성남이나 과천, 안양, 뭐 군포, 의왕, 여러분들이 아마 경기도에 대해서 이제는 좀 많이 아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우리가 광명시 하면은 여러분 어디가 좀 떠오르시나요? 광명시 하면, 음, 광명시 아마도 우리 이제 케이티엑스역이 생긴 광명역을 먼저 좀 생각을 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 칠 호선 지하철역이 있는 철산역, 철산동, 그렇죠? 그리고 조금 더 나간다면 뭐 하안동, 소하동, 아마 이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이 광명시와 서울과의 어떤 지리적인 어떤 그 위치, 관계 및 그 다음에 주거 또는 우리 그 뭐 문화에 관련돼서도 우리 광명시를 조금 더 한번 어 조명을 해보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안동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께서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안동에 조금 더 주목을 해서 우리가 오늘 같이 한번 여행을 어, 떠나볼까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뭐 프롭테크다, 뭐 빅데이터다 이런 그 각종 앱이나 앱이 많이 발달돼 있어서 굳이 우리가 그 지역에 가기 전에도 상당히 많은 정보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일단 제가 광명시라고 한번 써볼게요. 광명시. 지금 제가 카카오 맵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경기도 광명시를 누르니까 이렇게 지금 빨간색 테두리로 표시가 되나요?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제가 어, 여기를 그 법정 경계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요렇게 지금 바뀌어 놨어요. 음, 그랬더니 위에는 구로구, 그죠? 그 다음에 우측에는 금천구. 자, 구로구하고 금천구는 서울시입니다. 맞죠? 어, 서울시 이십오 개 구에 있는 구로구와 금천구와 바로 맞붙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서울과 가장 가까운 경기도 지역 중에 하나다. 광명시에서 제가 한번 지적 편집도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왜 누르냐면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되는 부분은 녹지들이죠. 아무래도 산들이 많고, 광명시를 보니까 지금 핑크색 테두리 가운데 상당히 큰 면적들이 다 산이네요. 그렇죠? 좌측 우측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맞죠? 음, 그래서 이 광명시에서 저 위에서부터 보게 되면 저 위쪽에 도덕산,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또 구름산, 또 가학산, 이렇게 큰 산들이 좌우측을 지금 나눠 놓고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우리가 서울과 가까운 지역을 또 찾게 된다면 아무래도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구로구, 그렇죠? 금천구, 구로구 이쪽일 것 같은데 지하철역이 한번 있을까 볼게요. 그렇죠? 왜? 서울과 광명시를 연결해주는 지하철역이 있는 곳이 더 어떤 곳입니까? 살기 좋고 편하고 인프라가 몰려있는 지역이겠죠. 음. 자, 지하철이 약간 흐리죠? 자, 여기 보면 약간 그린 색깔로 광명사거리역, 그리고 철산역, 그리고 안양천을 건너서 이제 구로구가 아니라 구로구 아래에 있는 금천구에서의 가산동이 나와요. 가산동. 그렇죠? 자, 금천구 가산동에서 안양천 건너면 바로 광명시 철산동에 나오고 철산동에 철산역이 있다. 그리고 이 철산역에서 칠 호선을 타게 되면 어디까지 간다? 우리 상도를 지나서 고속터미널을 지나서 이쪽 강남권 쪽으로 가게 돼요. 맞죠? 어, 그렇게 해서 이 칠 호선 라인이 이제 노도강 지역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죠. 네, 앞으로는 저쪽 청라까지 좌측으로는 연결이 될 예정이고, 그러면 이 광명시가 이렇게 큰데 제일 서울과 근접해 있는 철산동이 가장 핫하겠다라는 상식적으로 우리가 지도만 놓고도 한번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닌 게 아니라 철산동 지역에 지금 이렇게 주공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또 내년에 입주하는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 아파트, 이렇게 계속해서 또 변모하는 아파트들도 생기고 있고요. 또 공원도 많이 있어요. 철산공원, 철망산 근린공원. 그런데 오늘 우리가 같이 탐색해 볼 지역이 철산동이 아니에요. 자, 오늘 제가 한 가지 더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항상 우리가 아는 지역만 알게 되는데 축을 잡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축 이후에 그보다 살짝 덜 인프라가 있고 덜 교통적으로 편리하지 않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상승을 하고 계속해서 살기 좋아지는 삶의 질의, 질의 여건이 좋아지는 지역도 같이 보자. 같이 보자. 그러면 지금 철산역, 철산동 쪽에서 내려오게 되면 바로 밑에가 하안동이다. 자, 오늘 제가 왜 하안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자, 철산동, 하안동, 그리고 하안동에서 조금 더 아래 지역으로 내려가게 되면 소하동이 있어요. 소하동. 음, 소하동 하면 우리 아마 그 기아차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소하동에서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이제 어? 점점 서울이랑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소하동에서 더 내려왔더니 어? 갑자기 이게 뭐지? 이케아 광명점, 그리고 일직동이라고 해서 광명역 케이티엑스 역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광명시를 보게 되니까 어, 철산동, 하안동, 소하동, 일직동 전체가 다 서울과 근접해 있으면서 다 지금 차례차례 많이 개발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 축이 지금 일직동과 철산이라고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두 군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그 광명시에서는 이 가운데에 산들로 둘러싸였다고 그랬죠? 그렇죠? 이쪽에 어, 저 위에서부터 뭐 도덕산, 구름산, 그리고 가학산 다 산이었고, 산 쪽에 좌측으로 오다 보니까 좌측의 동이 지금 노온사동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공부를 조금 좀 하셨던 분들은 노온사동이 어떤 이슈가 있나까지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자, 아무래도 구로 차량기지 이전할 때 그 구로 차량기지 이전하는 그 차량기지가 <clears throat> 앞으로 어, 설 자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지금 노온사동이죠. 네, 물론 광명시에서는 지금 좀 찬반 이슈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만. 자, 그리고 이 광명시 좌측을 가게 되니까 이제 시흥이 나오네요. 시흥이 어마어마하죠. 네, 시흥시청역을 테두로 해서 그 정말 많은 교통 라인들이 깔리고 있어요. 그쵸? 신안산선, 뭐 서해선, 뭐 월곶 판교선 많이 있는데, 그 이렇게 가운데 산을 다 지나서 좌측으로 오게 되니까 시흥, 여기는 광명. 뭐 떠오르는 우리 또 키워드 있나요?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광명, 시흥, 신도시. 들어보셨죠? 그쪽이 또 좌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철산, 하안, 소하, 그리고 케이티엑스가 있는 일직동 광명역하고 산들 끼어 있고 왼쪽에 광명시흥에 연결되는 곳이 바로 광명시인데, 오늘은 철산역 아래에 있는 하안동을 보고 있어요. 하안동. 그러면 하안동 위치가 이만큼 지금 조금 더 적, 적게 그리면 이만큼인데, 여기 밤일마을 음식 문화 거리가 살짝 뭐 외지게 되어 있지만 그 음식 맛집들이 많이 있는 곳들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와서 다 하안 주공 아파트, 저 위에 가면 뭐 광명 두산 위브 트레지움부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고, 이쪽 지역들이 지금 상당히 이제 노후화가 됐습니다. 살기에는 좋지만 뭐가 빠져 있느냐? 교통이 빠져 있어요. 교통이. 그래서 철산처럼 이 광명 하안동에도 교통 라인만 연결이 된다면 어우, 철산도 금방 가고 서울도 금방 가겠죠. 예, 철산에는 그런 어떤 희망 을 갖고 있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죠. 언젠가는 되겠죠. 음? 언젠가는. 오늘 잠깐 언급을 해드리겠지만, 자, 그게 이제 광명시의 하안동인데, 제가 항상 그 지도를 보고 어, 미리 손품을 팔자라는 말씀도 드렸지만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사항들이 도시기본계획, 그쵸? 또는 서울이라면 생활권 계획을 보자고 했어요. 그러면 분명히 이 광명시 안에서도 이 광명시의 각각 거점들과 균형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설계를 하겠다라는 플랜이 있을 겁니다. 그 플랜을 잠깐 한번 제가 보려고 합니다. 자, 봤더니 이공삼공 광명 도시기본계획이에요. 여러분 바로 타이핑 치면 나옵니다. 검색해서 피디에프로 다운받으셔서 해당되는 지역들 여러분들이 골라보시면 되는데, 이 도시기본계획을 보니까 광명시에서는 이 도심, 일 부도심, 삼 지역 중심으로 나눠놨대요. 그러면 제일 이제 큰 원이 도심이 될 텐데, 도심을 보니 여기 광명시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죠. 녹색 도덕산, 구름산, 가학산들 있다고 그랬고, 좌우로 나눠져 있고, 여기가 광명시흥 파트죠. 음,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있고, 자, 기존 시가지라고 나와 있던 도심, 광명시에서 제일 서울과 가까운 데, 그리고 칠 호선이 있는 라인이 있던 데가 바로 철산동이었어요. 여기가 철산입니다. 그렇죠? 철산, 하안, 소하, 그 다음에 일직동에 있는 광명 역세권이라고 그랬죠? 자, 도시기본계획 안에도 이쪽 철산을 도심으로, 그리고 광명 역세권을 광역 도심으로 두 개의 센터를 만들어 놨습니다. 일 차죠. 우리의 상상과 지도로만 봤을 뿐인데. 그리고 그 다음이 일 부도심으로 만들어놨어요. 일 부도심. 그래서 일 부도심을 보게 되니까 쭉 보게 되면 여기네요. 광명시흥 테크노밸리가 있는 광명부도심. 지금까지 우리가 우측을 주로 센터로 봤었는데 이 산들을 넘어서 시흥과 접경 지역에 있는 광명시흥 쪽을 광명부도심으로 왜 만들었을까? 앞으로 이쪽 지역을 계속 개발을 하고 키우겠다는 얘기겠죠. 뭐 근래에 좀 불미스러운 일들도 있었지만, 그렇죠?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 삼 지역 중심으로 볼 때 바로 하안, 소하, 그리고 노은사. 자, 여기 구로 차량기지 이전 이슈가 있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안동 파트를 보는데 이 센터가 되는 도심 바로 아래 있으면서 안양천 건너서 가산 대림 바로 인접한 지역이 하안이다. 구로구와 금천구와 연결되는 요쪽 라인들은 우리 보통 지밸리라고 많이 들어봤죠? 어마어마한 일자리들이 있는, 청년층들이 있는, 그쵸? 그 지역이 가산대림인데 이 가산대림과 바로 요 안양천 하나 건너 차이다. 하안동이. 그렇죠. 생활권으로는 북부 생활권이 위쪽에 있고, 그 다음에 남부 생활권으로 이제 소하동 있고, 그 다음에 서부 생활권으로 이쪽 광명동, 학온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일 센 철산, 그 밑에 하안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북부인데 각종 이제 사업들이 우리 광명 도시기본계획 상에서 지금 나와 있는데, 광명동, 철산동, 하안동의 주요 사업이 그 뜨거운 재정비 촉진 사업, 재개발, 재건축 등의 이슈가 있는 거예요. 이 지역 전체가 노후화되어 있다 보니까, 이 지역 전체가 노후화되어 있다 보니까 이 지역들이 계속 뉴타운이나 재개발, 재건축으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지금 사실 우리 서울 쪽으로만 와도 근접한 지역 중에 뭐 가재울 뉴타운 또는 앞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뭐 수색 증상 뉴타운, 장유 뉴타운 다 마찬가지죠. 신림 뉴타운 등등. 이쪽 광명시에서도 광명과 철산이 광명 뉴타운 및 철산 재건축 이슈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거기다가 교통도 편했고 편해지거나, 그렇죠? 인구도 많이 있고, 이쪽이 바로 북부 생활권 쪽이다. 그 다음에 이 남부 쪽 소하 가게 되면 소하에 이쪽 일직동 쪽에 일직동 쪽에 케이티엑스 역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케이티엑스 광명역 역세권 택지개발 사업과 구름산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산 넘어서 학온동 쪽, 광명동 쪽에 첨단산업연구 광명 역세권 배후 기능이라고 나오면서 테크노밸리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판교 테크노밸리, 안양 테크노밸리 이런 테크노밸리도 굉장히 일자리가 중요하게 됐으니까 그렇게 많이 포진되어 있다라고 하는 데가 바로 광명시입니다. 자, 교통 라인들 살짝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어 제가 지금 어 서울 수도권 어 실전경매 임장 투어 반에서 우리가 그 진행하는 그 임장 투어 및 지역 분석 시간에 하는 자료들을 제가 핵심만 어 일부 발췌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우리 신안산선, 신분당선은 많이 들어보셨죠? 물론 신분당선은 이미 지금 가고 있어요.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더 연결이 될 거고, 그쵸? 위쪽으로는 고양 삼송, 아래쪽으로는 호매실 지나서 봉담 쪽으로 계속 연결이 되어 나갈 텐데, 신안산선 역시 보게 되면 저 위쪽 일단 서울과 가까이 가볼게요. 그러면 여의도 보이네요. 여의도. 그 다음에 영등포 보이네요. 여의도, 영등포 다 영등포 구인데 서울에서 가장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통상 우리가 뭐 와이비디라고 들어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자리가 많은 영등포 여의도가 삼 도심 중에 하나였잖아. 서울에서. 그렇죠? 영등포 여의도가 하나였고 강남이 하나였고 그 다음에 한양도성이라고 해서 종로구 을지로, 종로 을지로가 있는 데가 또 삼 도심 중에 하나였는데 그 도심 중에 하나인 서남권에서 여의도와 영등포를 이어주는 라인이 신안산선이다. 그러면 이 서울 아래에 있는 경기도 쪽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 영등포 여의도로 올 수 있는 지역들이 더 이제 앞으로 많은 그 호재가 되, 되는 거죠. 그게 지금 대림삼거리 구로 디지털 단지 지나서 이제 독산 나왔죠. 독산. 이게 독산이 금천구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시흥사거리도 금천구로 들어가고 안양 석수 그 밑에 광명 나왔네요. 광명. 그렇죠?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광명, 광명역이 있는 이렇게 광명에서 영등포 여의도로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할 수 있다. 신안산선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 개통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광명이 갖고 있는 대형 호재 중에 하나다. 이것 말고도 우리 그 월곶 판교선 많이 들어봤죠. 자, 월곶 하면은 어, 월곶이 어디지? 아마 뭐 조개구이를 먹는다든지 뭐, 뭐 놀러 간다든지 이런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어. 그렇죠? 근데 월곶에서부터 시흥입니다. 시흥. 자, 월곶에서부터 장곡 지나서 시흥시청을 지나서 광명을 지나네요. 그렇죠? 그러면 자, 일단 광명하고 월곶하고 봤을 때 서울하고 더 가까운 애는 광명이죠. 그러면 이 광명도 지금 호재들이 많이 있는데 서울로 연결시키면서 일자리가 많은 곳들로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아까 신안산선은 광명에서 영등포 여의도로 갔죠. 그렇죠? 그런데 월곶 판교선을 보니까 광명에서 안양 지나서 이제 너무나도 뜨거워진 인덕원 지티엑스 우리 C 때문에, 그렇죠? 인덕원은 사실 오늘 주제가 인덕원은 아니지만 지티엑스 C 이슈도 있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월곶 판교선도 지나가요. 그리고 조금 더 공부를 했다면 아마 인덕원 동탄선 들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아마. 그렇죠? 그렇게 인덕원 동탄선, 월곶 판교선, 또 지티엑스 C 등의 환승이 가능한 인덕원도 지나가고, 그리고 청계 지나서 서판교를 지나가고, 가장 우리 이기 신도시에서 제일 벤치마킹한 모델이 될 수 있는 일자리가 풍부하고 고급 일자리가 많이 있고 녹지도 잘 되어 있고 교통도 좋고 하고 있는 이 판교까지 광명에서 연결이 다이렉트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신안산선 광명, 그리고 월곶 판교선 광명, 거기다가 재건축 재개발 이슈들, 그리고 광명역, 철산, 철산, 철산동에 있는 재건축, 그다음에 위쪽에 하안동, 그다음에 그 위주로 해서 재개발 이슈들, 뉴타운, 광명 뉴타운 이슈들 많죠. 음. 이런 게 지금 있다. 음. 하안동 재건축까지 포함해서 근래에 들어서 우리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대해서 어, 광명이 언급된 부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만 잠깐 볼게요.
우리 제이 경인선하고 이 신구로선하고는 우리 그 서울 서남권 지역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지역들인데, 지금 제이 경인선 인천 청학이죠. 인천 청학, 청학에서 신연수 지나서 서창지구 지나서 시흥 은계 지나서 옥길, 요 옥길이 이제 광명시 옥길동에 있고 부천시 옥길동에 있는데, 야, 광명 옥길 지나서 아까 얘기했던 노은사, 이제 노은사 어딘지 아시죠? 산 지나서 좌측에 있던 노은사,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 철산 하안이 나오잖아요. 어디서? 제이 경인선에서. 이 철산 하안이 청학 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은계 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철산 하안이, 철산은 그래도 칠 호선 라인이 있었지만 하안은 없었잖아요. 하안은 없었어. 그렇게 주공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 하안에서 철산 지나서 우리 구로라면 서울이죠. 이렇게 연결이 되, 되니 이 하안도 아까 센터로 봤을 때 세 번째 위계를 갖고 있었지만 철산을 따라가겠다, 살기도 좋아지겠다는 거 우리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또 하나 서부간선도로 너무 많죠. 우리 지금 서울 보는 것도 아닌데 그냥 광명시 잠깐 보고 있는데 막 이것저것 막 호재들이 막 나와 있어요. 여기가 너무나 막혔던 곳이에요. 사실은 너무나 막혔던 곳인데, 이쪽에 이렇게 보게 되면 양평동 성산대교 남단에서부터 금천구까지 이 서부간선도로를 아래쪽으로 다 지하화를 하게 되면 그만큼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러면 광명은 안양천 좌측으로 있으니까 안양천 좌측에 있으면서 목동 쪽으로 해서 우리 서부간선도로 또는 서해안고속도로 탈 때 많이 편해지겠죠. 예, 이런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도시기본계획 상에도 나와 있지만 재개발 재건축 이슈가 많죠. 자, 그런데 이쪽 좀 광명, 이 광명과 철산이 다 광명시인데 이쪽 광명사거리 쪽에 광명사거리역 칠 호선 보이죠? 저 광명사거리 위아래로 있는 게 다 광명 뉴타운 재개발 사업들이에요. 무려 이만 오천 세대가 다 새 아파트로 변모를 합니다. 이미 들어온 곳도 있고, 여기 에코 자유이브 들어왔고, 그 다음에 앞으로 들어올 거고 이주 중이고, 이렇게 이만 오천 세대가 다 앞뒤로 다 바뀌고 있어요. 응? 여기가 광명 뉴타운, 그렇죠? 또 하나, 이쪽 아래쪽에 있는 지역들이 아니더라도 바로 아까 하안에서 위쪽으로 철산에서도 지금 철산 주공 재건축 사업들이 무려 구천 세대, 시너지가 있겠죠. 철산, 재건축, 광명, 재개발, 그 다음에 하안동, 앞으로 이제 가게 될 하안동까지 어, 계속해서 어, 이렇게 새로운 도시로 어, 변모하고 있다는 것까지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 지도 익숙해질 것 같, 하셨을 것 같고, 주공 아파트가 많다고 그랬죠. 하안동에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어, 음, 아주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로는 뭐 광명 두산 위브 트레지움이라든지 이편한 센트레빌. 광명시를 여러분들이 별로 안 가보셨다 하신다면, 하신다면, 어, 광명시를 한번 가시, 가시, 가신 김에 맛집도 많잖아요. 여기 뭐 밤일 음식 문화 거리도 있으니까 맛집도 한번 가보시고, 그 다음에 뭐 힐링하면서 조금 도보로 좀 걸어, 걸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아주 뭐 큰 공원은 아니지만 안터 생태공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안터 저수지가 있고 이런 데 한번 찾아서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어 지금 보시겠지만 이 일 호선 라인이라든지 칠 호선 라인에서 조금 떨어져 있죠. 그런데 그 주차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니 어 주차를 근처에 하시고, 여기 뭐 광명 종합운동장도 있으니까 주차를 근처에도 하시고, 한번 가신 김에 어 맛있는 음식 드시고 안터 생태공원도 한번 가보시고, 하안동은 아니지만 우리 그 광명 역세권 쪽에 조금 더 근처에 우리 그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광명동굴. 광명동굴을 한번 가시면 정말 막 추울 정도로 광명동굴에 들어가면 추, 추운 느낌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그 막 빛 관련된 막 쇼도 해요. 음, 그래서 우리 요즘에 외국, 외국 못 가잖아요. 광명동굴도 한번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이 광명시 하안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들, 그리고 조금 더 위에 올라가서 철산역 주변에 철산 재건축 이슈들, 그리고 조금 더 가서 광명 사거리에 있는 뉴타운 이슈들까지 같이 보시면 하루가 아마 모자랄 거예요. 광명시 하안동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아마 하안동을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하안동이 이런 데였구나, 광명시가 이런 데였구나 라고 보시고, 철산, 하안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광명역, 그리고 우리 광명 사거리 역 쪽에 있는 우리 광명 뉴타운 이슈까지 한번 쭉 보시고, 아까 제가 한번 추천드렸던 우리 밤일마을하고 그리고 또 광명동굴 이런 곳까지 같이 한번 보시면 아마 주말에 하루가 어, 아주 보람차게 어, 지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어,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부동산 여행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